오늘 천장관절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. 천장관절이 뭔지도 좀 생소하죠? 하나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이런 분들 많죠? 갑자기 엉치가 아파가지고 앉아도 아프고 서도 아프고 애매하게 엉치가 아프신 분들 가다 보면 엄청 많아요. 그런 분들이 요 천장관절 문제가 많은데요. 천장관절이란 거는 요 뭐냐 이 골반에 있는 관, 관절을 말해요. 골반에 요 바깥쪽에 튀어나와 있는 뼈 있죠? 만져지는 거. 이걸 장골이라고 하고요. 요 꼬리뼈 위쪽에 삼각형으로 붙어있는 뼈가 있는데 이걸 천골이라고 해요. 그거 사이에 천장관절이란 게 있습니다. 요 삼각형 뼈랑 요 튀어나온 뼈랑 이렇게 맞물리는 그 관절을 말해요. <clears throat> 그 관절은 되게 타이트하게 이루어져 있어요. 그 위에 인대들이 이렇게 사방에서 나와가지고 감싸고 있고요. 이제 뭐 천장인대나 장요인대, 뭐 천결인대 이런 것들이 약간 막처럼 사방에서 인대를 감싸주고 있습니다. 그, 근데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충격이 많이 가게 되면 회복이 좀 느려져요. 이게 회복이 잘 안 되고 그런 문제가 생기는데, 천장관절염이란 거는 요 부분에 염증이 생긴 거예요. 인대 부분에. 이제 염증이 생겼다는 건 상처가 생겼다는 거니까 좀 아프고 하겠죠. 이제 요런 부분에 염증이 생겼을 때 우리가 천장관절염이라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주로는 이쪽이 닳아서 생겨요. 퇴행화라는 건 닳았다는 뜻인데요. 지금 요 위쪽에 보면 요 선은 깔끔하게 내려오죠. 근데 요 밑에 선을 보면 좀 주변이 허옇기도 하고 좀 찌그러져서 이런 식으로 내려오신 게 보일 거예요. 요건 엑스레이 사진인데요. 이제 요쪽이 연세가 드시면서 혹은 너무 많이 쓰면서 닳아가지고 이제 움직임이 덜해지고 관절에 염증이 주로 생기고 이렇습니다. 네, 요 천장관절은 중요한 게 우리가 허리에서 내, 이제 중력이 딱 내려오면, 체중이 내려오면 그걸 양다리로 분산해서 우리가 서 있게 되잖아요. 요 골반은 그 양다리로 균형 있게 분산해주는 역할을 해요. 만약에 이게 균형 있게 오 대 오가 아니고 뭐 사 대 육이나 삼 대 칠이나 이런 식으로 분산이 좀 어그러지게 되면 한쪽에 부담이 많이 실린 쪽에 문제가 많이 생기겠죠. 그럴 때 문제가 잘 생깁니다. 주로 주원인은 이제 엎어졌을 때, 넘어져서 엉덩이를 쿵 찧었을 때 그럴 때도 있고, 이제 다리 짝다리를 너무 오래 짚어가지고 골반이 틀어지는 경우도 있고, 또는 임신했을 때 무게가 나가다 보니까 요거 천장관절로 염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. 네, 주 문제는 이렇게 틀어지는 문제예요. 골반이 좌우가 이렇게 좀 틀어지면서 문제가 잘 생기는데, 주로 요 밑으로 처진 부분이 중력의 영향을 더 많이 받기 시작하면서 요쪽에서 문제가 더 많이 발생합니다.
네, 그리고 이렇게 자세가 앞으로 너무 많이 숙여 있다든지 뒤로 이렇게 제껴서 있다든지 이러면 천장관절에 문제가 또 많이 오고요. 네, 증상은 애매한 게 특징이에요. 디스크 같은 경우는 막 다리도 저리고, 협착증은 다, 걸어가면 다리로 땡기고 저리고 이런 좀 명확한 증상이 있는데, 천장관절염 같은 경우는 애매하게 엉치 주변이 다 아픈 게 특징이고요. 어, 주로는 무릎 밑으로 잘 내려가진 않아요. 무릎 밑에는 잘 안 내려가고 이제 무릎 위에 허벅지라든지 요 앞쪽 사타구니 쪽이라든지 아니면 엉덩이 쪽으로 이렇게 애매한 통증이 있으면 천장관절염인가 하면서 한 번쯤은 의심을 해봅니다. 네. 치료기간은 이제 주증상으로는 엉덩이를 쿵 하면서 찧었어요. 그럼 급성적으로 아플 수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한 육 주 정도 치료가 필요하고요. 만성적으로 닳아서 생겨, 생겨가지고 닳으면서 이제 엉치가 계속 뻐근하면 한 삼 개월 정도는 치료가 필요해요. 이제 첫 번째 치료는 요 죽염 성분의 약침을 놔드리는 거예요. 급성적으로 엉덩이를 쿵 하면서 찧었어요. 그래서 천장관절의 인대들이 손상을 받으면 그쪽에 요 죽염 성분의 약침을 놔서 그쪽에 뭐 인대의 손상이라든지 이런 거를 빨리 안정을 시켜주면 빠르게 낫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만성적으로 퇴행화되어 있는 경우에는 혈액순환을 잘 되게 만들어서 그게 회복이 되게 만들어야 돼요. 그래서 그 방법으로는 저희가 봉침을 쓰고 있고요. 이건 벌독을 희석한 침인데 이제 봉침을 쓰면 그쪽에 혈류가 개선이 되면서 치료가 더 빨리 되고 통증도 빨리 개선이 됩니다. 네, 그리고 골반이 틀어져서 문제가 반복되는 분들은요, 골반 교정이 필요해요. 아까 처진 쪽이 증상이 많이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높낮이를 맞춰가지고요, 이제 골반이 좀 똑바로지면은 엉치에 걸리는 부담을 좀 줄일 수 있겠죠. 네, 그래도 회복이 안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. 몸의 회복력이 너무 낮다든지 면역력이 낮아져 있다든지 아니면 어혈이 너무 많이 쌓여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회복이 잘 안 되는데, 그때는 한약으로 어혈을 좀 풀어주고 이제 염증을 좀 해소해주고 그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는 그런 한약들을 쓰면 더 빨리 회복이 됩니다.